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검찰이 사천 복합유통상업단지 조성 사업을 주도한 법인 관계자의 이권 개입 의혹과 관련해 업체와 사천시청을 포함한 세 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법인 관계자가 업체들로부터 금품을 받았는지가 수사의 초점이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창원지검 특수부가 어제 사천 복합유통단지 특수법인 사무실과 법인 대표 소유의 사무실, 그리고 사천시청 등 세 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특수법인 관계자가 사업 추진 과정에서 지역업체들로부터 금품을 받은 정황을 잡고 수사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법인 측은 일단 금품 수수에 대해서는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지금 의혹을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뭐 저희 입장에서도 특별한 의혹이 없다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저희가 검찰 조사에 최대한 적극적으로 응하고.
사천시도 갑작스런 압수수색에 당황하는 분위기입니다. 특수법인이 불과 넉 달여 전에 출범했고 사업계획서도 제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혐의인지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들 서로 보고 판단을 하거든요. 서로 목록만 싹 적어갔습니다.
복합유통단지는 지역업체와 사천시 등이 공동 설립한 특수법인이 이천십팔 년 완공 목표로 사천 만남의 광장 맞은편 이십오만 팔천 제곱미터의 부지에 육백억 원을 투입하는 대형 사업입니다. 국공유지와 사유지가 섞여 있는데 현재는 지주들을 상대로 부지 매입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 복합단지 조성 사업 자체가 흔들릴 수 있어 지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성입니다.